이 프로그램은 시카고 한인정부조달협회와 시카고 총영사관 제공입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시카고 한인정부조달협회와 총영사관이 공동 주최한 경제방송 특별기획 사 부작 가운데 지난주에 일, 이 부가 방송이 됐습니다. 미국 정부 조달 사업 이것만은 알고 하자. 그리고 임진영 대표의 무자본, 무재고, 드랍쉬핑으로 돈 버는 방법이 방송되면서 반응이 정말 뜨거웠습니다. 이에 힘입어서 삼 부, 사 부가 역시 기대된다는 반응도 계셨는데요. 오늘 삼 부는 인공지능 알고리즘을 이용한 마케팅 기법에 대해서 미셀남 투고수 대표가 나오셔서 여러분들에게 재밌게 네, 나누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인사 나눠볼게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오랜만에 또 시청자분들께 인사드리는 것 같아요.
미셸남입니다. 아, 네. 너무 반갑습니다.
네, 인사 카메라 보시고.
네.
네.
시카고에서 이십 년 넘게 투고스 컴퓨터를 운영하면서 정말 매일매일 변하는 그 아이티 정보와 서비스들을 한인 커뮤니티와 함께 하였습니다.
네. 지난주 일 부 반응 그리고 이 부 반응 굉장히 뜨거웠다고.
네. 네. 네, 네.
네. 어떻게 보셨어요?
네. 아, 저도 지금 그 일 부와 이 부 보면서 아, 정말 이번에 코비드로 이 위기에 빠진 이 우리 커뮤니티에 정말 기회를 줄 수 있는 그런 방송이 아니었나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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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이 부에 이어서 오늘 삼 부 인공지능 알고리즘을 이용한 마케팅 기법을 이제 설명해 주실 텐데요.
네.
벌써부터 이제 흥미진진해지는 아이템인 것 같아요.
네. 네.
네. 정확히 어떤 프로그램인지, 어, 어떻게 이제 이 설명을 해주시는지 짧게 설명 부탁드려도 될까요?
아, 지난 이 부에서 우리 임진영 대표님께서 알려주셨던 그 무자본, 무재고로 창업하기.
네.
어, 너무너무 좋은 주제라고 말씀을 해주셨는데요.
네.
창업을 했으면 이제 물건을 팔아야 되잖아요.
네.
그런데 그 물건을 팔기 위해서 내가 바이어들이 나를 어떻게 찾아올 수 있을지를 생각을 한번 해보셔야 될 것 같아요.
음.
그래서 오늘은 우리가 이제 홍보를 하기 위해서 내가 온라인 셀러가 됐는데 지면에 홍보를 하지는 않을 거잖아요.
네. 그렇죠. 음.
온라인상에서 바이어가 나를 찾아오기 위해서 우리가 그 인공지능 알고리즘을 이용을 해서 홍보할 수 있는 그런 정보들을 전달을 해드리려고 해요.
음. 아, 알겠습니다.
네.
이제 시청자분들께서 이제 귀 기울일 준비가 되셨는데 그 전에 우리 유튜브 홍보 좀 해주시고 들어갈까요?
네. 아, 네. 유튜브, 저는 현재 친절한 아이티라는 유튜브 채널을 운영을 하고 있는데요. 역시 말씀드린 것처럼 이것도 코비드가 저에게 준 기회가 아닌가 싶을 만큼 굉장히 빠른 속도로 채널이 성장을 하고 있고 많은 분들이 굉장히 좋아해 주셨어요.
네. 네.
네.
그 유튜브를 하시면서 지금 오늘 나가는 방송도 이제 그 시카고 한인 정부조달협회 유튜브를 통해서 이제 방송이 되잖아요.
네. 네. 네, 네.
여기에도 그러면 인공지능 알고리즘이 포함이 될까요?
그렇습니다. 아, 오늘 참 유튜브 영상을 보시면서 먼저, 어, 구독과 좋아요 <laughs> 눌러주시고요.
네. 네.
알림 설정 함께 해주시면 다음 이제 사부 영상도 편하게 받아보실 수가 있으세요.
네. 알고리즘 정확히 어떤 뜻인지 좀 설명 부탁드릴게요.
어, 지금 제가 유튜브에서 본 많은 유튜브들이 항상 구독과 좋아요 강조하는 거 혹시 들어보셨어요?
네, 많이 봤어요.
네.
예, 예.
왜냐하면 자연스럽게 이제 유튜브의 알고리즘에 대해서 얘기를 하게 될 것 같은데요. 유튜브에서는 그 퀄리티 있는 영상을 자기들이 선별을 해서 우리에게 보여줘야 되는데 어떤 영상이 좋은 건지 판단할 수가 없잖아요.
음.
그래서 시청자들이 보고 좋아요를 누른 영상 또는 시청 시간의 지속 시간이 길었던 영상에 대해서 노출을 시켜주는 거예요.
아. 아. 아.
이제 그게 바로 유튜브의 기본 알고리즘이죠.
음.
네.
아. 그 알고리즘이 그러면 아까 말씀하신 이제 온라인 셀러들한테도 이제 이렇게 통용이 된다는 얘기인 거죠?
네. 그렇죠. 네, 네.
아, 어떻게 이게 이제 이용이 되는 건가요?
어, 예를 들어서 내가 내 상품을 지금 이제 팔려고 했을 때 바이어들이 나를 찾기 위해서 어떤 그 단어를 검색을 하시잖아요.
음. 예.
편하게 생각해 보시면 내가 구글에서 어떤 뭐 유아용품이 필요하다든지 할 때 그냥 구글에서 편하게 이제 검색을 하시는데요.
네. 음.
검색하는 그 단어가 타이틀에 키워드가 들어가야 된다는 거죠.
음, 그럼 예를 들어서 한번 설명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어, 예를 들어서 제가 eBay를 한번 예를 들어 볼게요.
물건을. 네.
eBay에서 검색을 할 때 요즘 COVID에 가장 많은 판매가 되었다는 그 페이스 마스크.
마스크?
네. 이제 그걸 한번 예를 들어 보자면요.
네. 네.
우리가 페이스 마스크를 검색을 할 때 보통은 그 EBay 검색창에서 마스크라고 검색을 하게 되죠.
네.
마스크라고 검색을 했을 때 아래 쭉 나오는 단어들이 있어요.
음.
마스크 엔 나인티파이브, 마스크 필터, 뭐 마스크 홀더 등등이 나오는데요. 그 단어들이 키워드가 되는 거예요.
음. 아, 키워드가 되면, 그러니까 거기서부터 그러면 어떻게 되는 거죠?
바이어들이 그 단어들로 검색을 했다는 거죠.
네.
네.
아, 그러면은 제가 물건을 이제 팔 때 그 키워드를 연관해서 이렇게 add를 해야 되는 건가요?
네. 그렇죠. 예를 들면 어떤 셀러분들은요, 뭐 상품을 올리실 때 가장 이쁜 마스크 또는 저렴한 마스크 이런 단어를 쓰시면 안 된다는 거예요.
네. 음.
네. 그래서 인공지능이 봤을 때 많은 바이어들이 검색했던 그 단어를 내 타이틀에 집어넣어야만 적어도 노출은 된다는 거죠.
아. 아, 그러면은 내 상품을 온라인 셀러로 내가 등록을 했을 때 이제 물건을 팔, 이제 구입하려는 사람들이 어떻게 이거를 찾느냐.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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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요즘은 사실 그 마켓플레이스를 그 떼어놓을 수가 없는데요.
네.
많은 분들이 이제 저한테 오셔서 어, 저 온라인 쇼핑을 하고 싶어요. 이런 분들이 계세요. 자, 그럴 경우에 저는 항상 처음 진입하시는 초보분들은 그냥 독립 쇼핑몰보다는 마켓플레이스로 가세요.
음.
그런 말씀을 많이 해드려요.
아, 처음부터는.
네. 네네.
음.
왜냐하면 지금 독립 쇼핑몰 같은 경우는 나 혼자서 모든 그 search engine 작업을 다 해야 되고 구글에 광고비를 지불을 해서 나의 상품이 노출이 되게 해야 되는데 마켓플레이스 같은 경우는 이미 그 사람들의 need가 있어 찾아온 거거든요.
음. 아. 네.
네, 그런 경우에는 내가 조금 더 타겟으로 어, 그 온라인 홍보를 할 수가 있기 때문에 훨씬 더 유리한 입장에 놓이게 되시죠.
아. 음. 아, 그거에 얘가 이제 뭐 EBAY나 AMAZON 같은 걸 말씀하시는 건가요?
사실 요즘 마켓플레이스가 많은 분들이 상상하셨던 것보다 엄청나게 많은 마켓플레이스가 있는데요.
네. 네.
지금 현재 가장 이 지구상에서 가장 큰 마켓플레이스가 어디일까요?
저, 누가 봐도 AMAZON 아닐까요?
그렇죠. 네, AMAZON이죠.
네. 네.
네, 마켓플레이스는요, 각 벤더들이 한 군데 모여서 상품을 판매하는 건데요.
음.
사실 AMAZON 같은 경우 그 초보 셀러들의 진입 장벽이 굉장히 높아요. 네, 그 AMAZON의 물건을 구매해 보셔서 아시겠지만 바이어들의 천국이죠.
아.
내가 물건 사서 리턴하는 거 너무너무 쉽고요.
아, 맞아요.
이틀 빠른 배송에 바이어들에게는 천국인데 그 천국이란 말은 한쪽에서는 천국이 아니라는 거죠.
네. 아, 셀러 입장에서는.
그렇죠. 그만큼 장벽이 높고 물건을 판매하기가 힘들어진다는 건데요.
네.
그럼 어떻게 해야 되느냐?
아.
내가 AMAZON에 계속 광고비를 지불을 하거나 광고비 지불이 있어요.
음.
아니면 내가 내 상품이 노출될 수 있도록 작업을 해줘야 되는데 그 작업이 바로 Search Engine Optimization이 되는 거죠.
아. 음.
SEO라고 하죠.
음.
SEO가 하는 일은 뭐냐면요. 내가 인공지능이 내 상품을 바이어들에게 노출시켜주기 위해서 어떤 일을 하는데요.
음. 음.
인공지능이 좋아할 만한 작업을 해주면 되는 거예요. 네.
아, 오늘 설명하시는 게 바로 이거잖아요.
그렇죠.
네.
그래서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그 타이틀에 적어도 내가 판매하려고 하는 상품의 기본 정보가 들어가야 되고 그 다음으로 생각할 수 있는 게 long tail keyword라는 게 있어요.
네. 롱 테일 키워드 제가 네, 처음 듣는 것 같은데?
생소한 단어죠. 네네. 자, 예를 들어서 내가 이제 뭐 아이폰을 구매를 하시는 분들이 스탠다드 키워드는요, 그냥 EBAY나 AMAZON을 들어가서 아이폰 텐 뭐 이렇게 검색을 하실 거예요.
네. 음.
또는 아이폰으로 검색을 하시겠지만 long tail 키워드는요, 한 단어가 아닌 몇 개를 조합한 것.
네. 네.
그러니까 아이폰 X black color 이런 식으로 검색을 하는 거죠.
음. 아, 좀 더, 예, 예, 구체적으로.
그렇죠. 근데 이제 왜냐하면 그 작업이 필요한 게요.
음. 네.
내가 바이어 입장에서 예를 들어서 마스크를 사러 이제 들어가잖아요.
네.
그러면은 내가 나는 딱 원하는 거는 우리 애가 사용하고 싶은 별 그림 있는 마스크를 사고 싶은데 검색을 하실 때 보이 마스크 엄청나게 많은 결과가 나오겠죠.
음. 음. 네.
그렇죠?
네.
자, 그런 거를 생각할 때 long tail 키워드는요. 정확하게 내 need를 아는 거예요.
아.
Blue Star Boy Mask 또는 거기다가 Blue Star Boy Mask Kindergarten 이런 식으로 포함을 시킬 수가 있는데요.
음. 음.
그게 바로 long tail 키워드가 되는 거예요.
음. 네. 아, 롱 테일 키워드 오늘 처음 들었는데 이것도 알았으니까 바로 이렇게 한번 접목시켜 봐야 되겠네요.
네네. 네. 네네. 그렇죠. 네.
네.
그렇다면은 저희가 아, 저기 초반에서 잠깐 놓쳤는데 에이아이 인공지능을 통해서 이용한 이 마케팅법을 알려주시고자 하는 이유, 좀 저, 어, 왜 이걸 알아야 될까요, 저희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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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가 지금 현재 지금 살고 있는 요즘 세상에서는요, 유튜브가 됐건 마켓플레이스가 됐건 모든 데서 사실은 인공지능이 대부분 관리를 하고 있어요. 아시겠지만 요즘 어디 한번 전화 연결하기 너무 힘들지 않으세요? 전화 연결이 거의 안 될 뿐더러.
음, 맞아요. 다 그냥 자- 자동 응답기인가요, 그게?
네네. 자동 응답기도 되지만 그 휴먼이 그만큼 일을 하는 게 줄었다는 얘기예요.
네.
네, 그래서 우리가 이제 그 챗 로봇이라고 들어보셨나요?
아, 네네네.
채팅을 할 때도 저는 가끔 인공지능들이 너무 말을 잘하기 때문에 제가 가끔 물어봐요.
맞아요. 어, 어, 어머.
Are you human? 그런 경우가 있어요.
그게 그러면 에이아이, 아, 그렇구나.
에이아이일 수도 있어요. 네. 그래서 한 번은 제가 컴캐스트인가 누군가 채팅을 하는데 너무 말이 How are you doing, Michelle? You know, how's your kids doing?
네.
이런 그 내가 너무 놀라서 Are you human?
네네네.
그랬더니 그분 휴먼이라고 하시더라고요.
오, <laughs> 어머.
네네. 네, 그 정도로. 네. 그래서 그런 그 챗 로봇이라든지 이제 이런 것들을 이제 비즈니스에 활용을 하실 수도 있고요.
와. 네.
그러면 내가 마켓플레이스에 진출을 해서 상품을 팔 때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키워드 작업을 하시잖아요.
네.
자, 그러면은 뭐 십만 명이 넘는 셀러들이 똑같은 작업을 하면 내 상품이 어떻게 될 거예요?
아.
그렇죠.
네네.
네.
맞아요.
그렇죠. 그래서 이제 거기에 좀 디테일하게 우리가 컨텐츠 부분이 있게 돼요. 컨텐츠.
음.
상품의 설명이나 내용이 들어가는 부분이잖아요.
음.
그러니까 타이틀은 어떤 그 제한이 있어. 이백 자라든지 백 자라든지 제한이 있기 때문에 어, 좀 더 세부적인 사항들을 우리가 그 컨텐츠 부분에 넣어주게 되는데요.
아.
컨텐츠도 사용자들이 검색할 만한 키워드로 꾸며주시는 것이 좋아요. 아, 그래서 컨텐츠 부분에도 우리가 이제 좀 신경을 써야 되는데요. 우리가 그 타이틀 부분에 지금 롱 테일 키워드나 또는 스탠다드 키워드 작업을 다 끝났잖아요.
네.
자, 그러면 그 기본들은 알고 있을 만한 셀러가 굉장히 많다는 얘기예요. 그러면 뭐 수십만 명의 셀러가 똑같은 조건으로 올렸을 때 내 상품이 노출될 확률은 또 역시 좀 이렇게 미미해지겠죠.
아. 음.
막 내 페이지가 백 페이지에 가 있다든지 예, 그렇게 되겠죠.
그렇죠. 아, 그렇구나.
자, 그러려면 이 인공지능 알고리즘을 이용을 해서 인공지능이 더 좋아할 만한 작업들을 해줘야 된다는 거죠.
네네.
자, 이제 그게 뭐냐면 내가 컨텐츠 부분이 이제 있겠죠.
아.
상품에 대한 설명이 되는데요.
네. 네.
설명에다가 좀 더 사용자들이 검색할 만한 모든 키워드를 넣어주는 거예요. 네, 예를 들면 아까 말씀드렸던 그런 마스크를 이제 예를 들었을 때 Kindergartner Blue Star Boy Mask.
음.
You can wear every day. 뭐 something 사람들이 찾을 수 있는 단어들이 있잖아요.
네.
그리고 washable, reusable 그런 단어들을 써주시는 게 좋아요. 예, 검색하실 때.
아.
하지만 거기에서 안 좋은 예가 있다면 뭐냐면 아주 저렴한 마스크 또는 바이러스가 차단되는 마스크 이런 것들은 쓰시면 안 되겠죠.
아.
예를 들어서 바이러스가 차단되는 마스크라고 하는 순간 내가 거기서 어떤 불이익을 당할 수가 있죠.
아. 아, 그래요?
네, 그렇죠.
어.
왜냐하면 바이러스를 차단한다는 마스크는 없어요, 사실은. 백 퍼센트 없기 때문에 이제 그런 단어들은 쓰시면 안 되시고요.
아, 예.
그래서 적절하게 컨텐츠를 해주시는데, 자, 컨텐츠 작업이 다 끝났잖아요.
네. 음. 네.
그럼 구글에 누가 검색을 했을 때 내가 작업한 키워드가 걸려서 들어오게 되는데, 그러면 또 다행인데 또 어떤 작업을 해주셔야 되냐면 인공지능은 사람하고 똑같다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아. 네네.
계속 진화하고 혼자서 머신 러닝을 하는 거잖아요. 자, 그러면은 내가 봤을 때 이 사람은 이 컨텐츠에 잘 썼는데 사진 퀄리티가 떨어져요.
음.
예를 들어서 좀 사진을 불성실하게 찍어서 떨어진다고 하면 인공지능이 볼 때 좋은 컨텐츠로 분류를 하질 않아요.
아. 아.
네.
아, 그렇군요.
그래서 다 그게 맞아야 되죠. 적당한 타이틀 입력해 주시고 컨텐츠도 정성껏 써주시고 그 다음에 사진도 내가 어, 정말 잘 찍은 고quality 사진으로 해서 거꾸로 생각해 보시면 바이어 입장이 되시면 돼요.
음. 예, 예.
내가 물건을 사려고 했을 때 어떤 셀러의 물건을 내가 사고 싶었을까 생각하시면 그대로 작업을 해주시면 되죠.
아. 아. 네. 에이아이를 만만하게 봐선 절대 안 되겠네요.
안 되죠. 네.
네, 엄청 까다롭게 이렇게 딱딱 검열을 하는군요.
우리가 휴먼하고 우리가 딜을 할 때는요, 어떤 이렇게 negotiate 할 수 있는 부분이 있잖아요.
예.
좀 봐주세요라든지.
아, 그쵸.
근데 인공지능은 철저하게 입력돼 있는 그 목적 함수로 움직이는 것이기 때문에 그렇게 맞춰줄 수밖에 없어요.
네. 아, 그렇구나. 아, 굉장히 또 까다롭고 깐깐하지만 또
만 한번 맞춰주기 시작하면 네, 더 많이 노출을 시켜주고 더 도와주고 하게 된다는 거죠.
하면 네. 노출이 되고. 예. 이 에이아이의 역할이 정말 앞으로 더 곳곳에서 많이 이렇게 볼 수 있는 시대가 올 것 같아요.
네. 그럼요. 지금 그런 시대 살고 있는 거고요.
네.
네.
혹시 리사 선생님 지금 에이아이 <laughs> 아니신가요?
<laughs> 네. <laughs>
아, 그렇구나. 그럼 이거는, 이것도 제가 좀 궁금한 게 제가 검색을 그냥 한 번 딱 우연히 했을 뿐인데 제가 이제 뉴스 리서치를 하다 보면은 제가 한 번 클릭한 그 광고가 여기저기서 막 뜨는 거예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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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렇죠. 네,
근데 그게 너무 무섭고 소름이 돋을 때가 있어요.
네. 그건 뭐냐면 지금 현재 우리는 사실은 그 구글이나 이런 검색 엔진에서 벗어나서 살 수가 없는 게요.
네. 네.
자기네들이 가지고 있는 그 데이터, 빅데이터를 수집을 계속 하고 있잖아요. 수집을 해서 예를 들어서 맥도날드 같은 매장이 어디 한 군데 오픈할 때요.
아, 예.
우리 그냥 식당 오픈하듯이 여기 오픈하자가 아니에요.
네. 음.
많은 사람들이 검색했던 단어들, 여기는 어느 정도 연령대가 살고 있고 어떤 아이들이 살고 있고 그런 것들을 다 분석을 하는데요.
네. 아. 음.
그 데이터가 바로 우리가 구글에 우리가 입력해준 정보들이에요. 네. 자, 그러면은 우리 유국경님께서 검색을 하실 때 단어를 치시잖아요.
아. 네. 네.
어, 이 사람은 이런 쪽을 좋아하는구나라고 그 사람의 패턴과 취향을 벌써 인공지능이 분석을 끝낸 거죠.
아. 어. 어머, 어머.
그래서 다른 사이트를 가더라도 아까 이거 안 사신 것 같은데 이거 어떠세요?
어머, 어머.
라고 다시 보여주는 그런, 네, 그렇게 되는 거죠.
그러, 그게 이유였군요.
네,
좀 소름 돋는 거 맞네요.
네, 그렇죠.
와, 어떻게 에이아이가 그 사람의 성격과 취향을 그렇게 잘 알 수 있는지.
네. 네. 패턴을 벌써 분석이 끝나서 보여주는 거죠.
와. 야, 그렇구나.
네.
이 방송을 보시고 이제 온라인 창업을 준비하고 계시는 분들이 또 미셀남 선생님한테 또 연락을 많이 할 것 같아요.
네. 네, 많이들 해주고 계세요.
네. 네, 또 어떻게 이제 또 오늘 어, 마케팅 방법까지 알려주셨잖아요.
<laughs> 네네.
그래서 이제 이 문의가 많을 것 같은데 온라인 셀러가 되고 싶거나 또는 이제 지금 하고 있지만 잘 안 팔린다.
네.
아, 좀 도움을 받고 싶다 하는 분들한테 좀 팁을 주신다면.
어, 저는 지금 현재 제가 온라인 셀러로 말씀을 드렸지만요. 이 요즘 온라인 셀러라는 게 내가 갖고 있는 이 유형의 자산, 상품만 파는 것이 아니에요.
네.
무형의 자산, 그러니까 내가 나, 가진 재능을 팔 수 있는 그 Fiverr이라는 그런 또 사이트가 있고요.
음, 아.
또 그 Etsy라는 사이트에서도 내가 손으로 만든 공예품? 그런 것들을 판매할 수가 있고요. 내가 또 손으로 그린 그림 같은 걸 판매할 사이트도 굉장히 많이 있어요.
아. 마켓플레이스가 엄청 많네요.
그렇죠. 그래서 꼭 어떤 특정한 상품에만 제한하지 않으셔도요.
아. 아, 예예.
정말 있는 의미 그대로 무자본, 무재고로 할 수 있는 거는 나의 재능을 팔거나 내가 알고 있는 노하우를 팔거나 할 수 있는 그런 시대가 됐다는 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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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게 유튜브도 될 수 있나요?
그렇죠. 요즘 유튜브 일 인 크리에이터 굉장히 유명하잖아요.
많죠. 예.
네. 그래서 저도 이번에 COVID 때 유튜브 일 인 크리에이터를 시작하게 된 이유는요.
예.
제가 그 한인 커뮤니티에서 오랫동안 그 아이티 강좌를 했었는데요.
음.
바로 얼마 전에 유튜브 되시는 분들을 위한 강좌를 했었어요.
어.
네, 그러다가 이제 우리가 언택트 시대로 들어들면서 이거를 제가 채널을 키우는 과정을 보여드리고 싶었어요.
예.
예, 이론만이 아닌 실제로 된다는 거를.
어. <gasps> 실제로.
네, 그렇게 보여드리고 나서 성공적으로, 어, 구독자도 다 맞추었고 이제 수익이 들어오기 시작하는.
음. 어. <gasps> 정말요?
네.
그건 좀 짧게 설명 좀 부탁드릴게요.
네, 유튜브 같은 경우는요, 정말 내가 알고 있는 노하우를 공유하는 건데요.
아, 얼마나. 음. 네.
유튜브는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사람들이 불편해하는 것, 사람들이 알고 싶어 하는, 하는 것, 재미있는 것, 이런 요소들이 들어가면 돼요.
음. 네. 네.
네, 자, 그렇다면 어떤 분들이 얘기하실 때, 아, 뉴스는 눈만 뜨면 보는데 유튜브에 굳이 말할 필요가 있나?
아.
하는 경우에 내가 모든 뉴스를 한 곳에 모아줄 수 있어요.
아.
사람들의 시간을 절약해 준 거잖아요.
아. 그렇죠.
그런 것도 될 수 있고요. 내가 뒷마당에서 막 그 gardening을 하고 있는데 너무너무 좋은 팁이 있어요.
음. 음.
그런 걸로도 유튜브를 내가 할 수가 있어요.
아. 네네.
그래서 우리가 요즘 그 일 인 크리에이터가 되고 나면은요, 구독자 천 명을 달성하시고, 네, 일, 아니, 어렵지 않아요.
그, 그게 어렵잖아요, 근데.
네, 제가 해봐서 알아.
아, 그래요?
어렵지 않아요.
네.
네, 천 명을 달성하시고 일 년 동안에 사천 시간의 시청 시간이 나오게 되면 그때부터 수익이 발생을 하기 시작하는데요.
네. 네. 음.
이 유튜브는 정말 많은 분들이 좀 도전을 해 보셨으면 좋겠어요.
음.
네.
구독자 천 명 모집은 또 어떻게, 이것도 알고리즘을 이용할 수 있나요?
그렇죠. 네, 그렇죠.
아.
지금 우리가 지인 찬스라고 해서 친구들한테 나 좀 구독해줘는 할 수 있어요. 백 명까지 아마도 할 수 있어요.
네. 네.
자, 근데 조심하셔야 될 게 뭐냐면요.
예.
온라인 셀러도 그렇고 유튜브도 그렇고 우리가 이런 분들 있죠. 아, 내가 한번 테스트를 한번 해봐야겠다.
네.
그냥 이베이에 물건 하나 올려서 상품이 팔리나 안 팔리나 한번 볼까? 절대 하시면 안 된다는 거예요.
아, 그래요?
그 알고리즘이 보고 있는 거는요. 처음 들어오는 초보 셀러들이나 초보 크리에이터의 기회를 굉장히 많이 줘요. 노출 기회를.
아, 아.
일생일대 한번 오는 기회를 한번 그냥 해봐야겠다고 하시면 안 된다는 거죠.
<gasps> 오, 그렇구나.
네. 그래서 상품을 올리실 때도 첫 상품을 정말 정성껏 올리셔야 되시고요. 유튜브 영상을 올리실 때도 처음에 알고리즘이 나를 밀어줄 때, 노출해줄 때, 예, 하셔야 되기 때문에 첫 영상을 정말 잘 올리셔야 돼요.
네. 아. 아, 그걸 올릴 때도 그러면 아까 말씀하신 키워드.
네. 그렇죠.
아.
예를 들어서 제가 친절한 아이티로 좀 아이티 정보를 전해드렸지만 이번에 그 코비드 때 주위에서 주식 좀 해보시는 분들이 너무 많으셨어요.
아, 그래요.
그래서 영상을 만들게 됐는데요.
음.
뭐 지금이라도 구글에 가셔서 그냥 미국 주식, 뭐 왕초보, 미국 주식, 로빈후드 주식이라고 치면 제 영상이 제일 먼저 보여지게 돼요.
네. 음. 아, 진짜요?
네. 네.
와.
그래서 이제 그거는 제가 필요하신 분들에 대한 키워드 작업을 그렇게 해놨기 때문에 바로 첫 페이지에 뜨게 되는 거죠.
<gasps> 아. 아, 그 키워드의 역할이 그래서 중요하군요.
네.
와, 그 지금 굉장히 좋은 정보를 말씀해 주셨는데 저희가 아는 유튜버, 그다음에 뭐 AMAZON, EBAY 이거 외에 좀 미셀남 선생님만이 알고 있는 마켓플레이스도 좀 소개 좀 해주세요.
네. 네. 그 요즘 Etsy라고요.
네.
굉장히 핫하고요. 지난번에 우리 임 대표님께서 말씀해 주신 그 Shopify, 네, 그냥 드랍쉬핑 할 수 있는 거, 네, 그런 것들도 소개해 드릴 수가 있겠는데요.
아, 예, 예. 음. 네.
먼저 초보들이 들어가실 때는 사실은 내가 항상 이런 뭐 자본에 대한 걱정을 하시잖아요.
아, 그래요.
네.
맞아요.
그래서 요즘 온라인 셀러가 되기 위해서는 제가 말씀드린 Etsy 같은 곳엔 자본이 필요가 없어요.
아, Etsy?
팔리고 난 뒤에 커미션이 나가는 방식이기 때문에 입점하시기가 굉장히 쉬우시고요.
음. 아, 예, 예. 예.
초보자들이 들어가시기 가장 좋은 것은 이베이예요.
EBAY.
네.
네.
들어가셔서 내가 상품을 판매를 한번 해보시면 감이 오실 거예요.
네네.
저는 벌써 이베이에서 파워셀러로 들어간 지 한 사 개월 만에 네, 파워셀러가 돼서 그 파워셀러 실이 다 이렇게 붙어 있거든요.
음. <gasps> 파워셀러 등급? 와. 와. <gasps> 그것도 키워드로 역시 아, 이미 성공을 하신 사례를 직접 보여주고 계시네요.
그렇죠. 인공지능이 저를 밀어준 덕분에 네, 네,
그러면 Uber, 에어비앤비, Grubhub 이런 건 뭔가요?
네. 그렇죠. 그런 것들도 하나의 마켓플레이스인데요.
네.
말씀드린 것처럼 내가 가지고 있는 유형의 그런 상품이 아니라도 서비스를 판다 그랬잖아요.
네.
네. 지금 Grubhub 같은 경우에 완전 코비드의 수혜 업체라고 볼 수가 있겠죠.
음.
딜리버리 업체이기 때문에 우버도 차만 운전하는 것이 아니고 우버가 푸드 딜리버리를 시작을 했잖아요.
네네, 맞아요. 그쵸. 네.
네, 그런 것들도 하나의 그런 플랫폼인데요. 거기서도 내가 드러나기 위해서는 어떤 키워드를 작업을 해서 오픈이 돼야 된다는 거죠.
아. 아, 결론은 에이아이, 인공지능으로 이용한 마케팅이 정말 중요하다.
네. 네. 그렇죠.
그 말씀이시네요.
네. 네.
네.
네, 사실 지금 코로나십구 기간 동안 많은 이제 비즈니스로 위기를 겪는 분들도 많으시고 또 이 때문에 이제 온라인으로 이제 가시는 분들도 많으실 것 같아요. 이제 창업을 준비하시는 분들에게 오늘 이 방송을 통해서 한 말씀 해주신다면, 네, 카메라 보시고.
네, 네.
네.
이번에 그 코비드가 우리에게 준 소중한 시간을 그냥 하루하루 그냥 보내시면서 언제 이게 나아질까 생각하지 마시고 이 소중한 시간을, 위기를 기회로 삼는 그런 시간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재능이 있, 있거나 뭐 그러니까 비즈니스 외에도 이제 재능으로 이렇게 판매도 가능하다는 말씀을 또 아까 해주셨잖아요.
네. 네. 그렇죠. 네, 네.
그런 분들한테도 한 말씀 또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내가 가진 재능이 그림을 잘 그린다든지 하시는 분들은요, 역시 그런 그 Fiverr라든지 또는 Etsy에서 내 작품을 디지털로 판매하실 수가 있어요. 물건이 아니라도 바로 그냥 이메일로 보내는 그런 작업들을 하실 수가 있기 때문에요. 내가 뭘 잘하는지 한번 생각을 해보셔서 내가 가진 재능도 수익을 낼 수 있는, 네, 그렇게 convert 하실 수 있는 그런 기회가 좀 됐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이제 저희가 이제 삼 부 아쉽게 여기서 인사를 드려야 될 것 같은데요. 삼 부에서 이제 마지막 사 부를 또 남기고 있습니다. 우리 미셸 선생님께서 사 부 좀, 네, 소개 부탁드릴게요.
네. 어, 사부는 이번에 저희 저 최 박사님이 나오셔서 현 시점에서의 현명한 투자 방법에 대해서 말씀을 해 주실 텐데요.
네.
정말 사부야말로 저희 이번에 그 행사의 피날레라고 할 수 있을 만큼 엄청난 정보를 가지고 계시기 때문에요.
아, 피날레. 네.
꼭 이번 영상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해 주시고 사부 영상 놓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사 부가 기대됩니다. 오늘 너무 좋은 방송 그리고 유익한 프로그램을 제공해 주셔서 너무 감사해요.
네. 감사합니다.
네, 오늘 아쉽지만 여기서 인사 나눌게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